자, 먼저 새 문서를 열어야 되겠죠? 새 문서. 문제 사이즈는 400에 500 사이즈입니다. 400에 500, 72에 RGB white죠? 400에 500, 72 RGB white. 8비트의 픽셀이죠. 픽셀. 사이즈는 왼쪽에 이렇게 문제에서 주어지죠. 이 사이즈로 작업해라. OK 버튼을 누르고요. 그리드는 없다고 가정하고선 하겠습니다. View에 Show에 Grid. 문서를 불러올 때 파일 메뉴에 오픈 또는 Place를 이용하시거나 또는 파일 탐색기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직접 드래그해서 작업하셔도 됩니다. 먼저 4번 그림을 드래그해서 갖고 오죠. 지구본의 크기는 적당히 조절을 하셔야 돼요. 화면은 조금 줄여서 모서리에서 Shift를 누르고 크기를 약간 확대시킵니다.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시키고 밑으로도 여기가 좀 포인트였어요. 여기 포인트. 여기를 조금 남기는 거. 자, 엔터. 자, 얘한테 필터 효과를 하나 주는데 해당 필터는 얘가 4번 그림이에요. 드라이 브러쉬라는 필터 효과를 준다. 필터에 필터 갤러리 안에 들어있고요. 시험 문제 대부분은 이 갤러리에서 시험 문제를 많이 냅니다. 드라이 브러쉬라고만 알려줬지 하위 목록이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기억이 난다면 해당 카테고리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 목록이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른쪽에서 여기 목록에서 알파벳 순서로 지문에서 필터의 이름은 주어지니까 드라이 브러쉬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옵션은 특별히 안 바꾸고 OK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글자를 먼저 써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배경 디자인을 하신 다음에는 글자를 먼저 쓰시는 게 좋은데, 글자의 경우에는 크기가 딱 지정되어 있는 크기이기 때문에 해당 글자를 기준으로 다른 이미지들의 크기와 위치를 맞추기가 쉬워서 글자를 먼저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타입 도구를 이용해서 타입 중에서도 horizontal 타입 도구죠. 가로 문자 도구를 선택하고 글자의 서체는 굴림 서체, 글자의 크기는 40pt.
색깔은 layer style에 의해서 gradient overlay로 색깔을 바꿉니다. 그래서 색은, 글자의 색상은 어떤 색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캔버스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그림의 모양은 이렇게 글자가 지구본의 중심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요 정도에서 클릭해서 글자 쓰시면 되겠죠. 클릭, 위축된, 위축된, 경기, 극복. 글자의 완성은 썸네일을 클릭하면 글자가 완성이 되죠. 글자가 왜곡되어 있습니다. 글자 왜곡은 대체로 텍스트, warped text로 문제에 출제되고 있습니다. 타입 도구가 선택됐을 때 옵션 바의 끝에 있는 warped text를 선택합니다. 다시 타입 도구가 선택됐을 때 위쪽 옵션 바의 끝부분에 있는 warped text를 선택을 하고 종류는 물고기 모양, fish, 오케이. Layer style이 적용되어 있어요. 글자에 gradient overlay layer style하고 색깔은 3개, stroke, 굵기는 2픽셀이고 색깔은 333. Layer style을 적용할 때는 두 가지 방법, 밑에 있는 FX를 눌러서 적용시키거나 layer 패널 오른쪽 끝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지정을 합니다. 먼저 gradient overlay를 선택을 하고 세 가지 색상을 지정하기 위해서 이 gradient 가운데 있는 색상 부위를 클릭을 하죠. 아래쪽에 있는 걸 color stop이라고 얘기하고 color stop의 가운데 중심점을 찍어서 stop을 하나 늘립니다. 자, 문제에서 세 가지 색깔이 주어졌으니까 color stop을 가운데 하나 늘려서 첫 번째 color stop을 더블 클릭해서 색상을 바꿔줍니다. 첫 번째 색은 CC66CC, CC66CC. 가운데 색상은 FFFF00 노란색이고요. 마지막 색은 더블 클릭해서 00CCFF.
세 개의 컬러를 주고 만약에 중심 컬러를 정확하게 가운데 위치시키려면 가운데 있는 color stop을 선택해서 밑에 있는 로케이션의 값을 50으로 지정을 합니다. 시험에서는 적당히 그냥 가운데를 찍어도 돼요. 로케이션을 굳이 50%에 딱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오케이. 다음은 스트로크입니다. 자, 위쪽에 스트로크 있죠? 스트로크 클릭하고 스트로크를 선택한 다음에 옵션의 사이즈는 2픽셀로 줄이고요. 컬러는 3333, 두께는 2픽셀, 색깔은 3333. 자, 클릭해서 333, 333. 오케이. 다시 한번 오케이 해서 레이어 스타일을 지정합니다. 자, 완성된 그림을 보면 지급원의 위치와 글자의 위치 간의 간격을 어느 정도 고려해서 가운데, 거의 가운데죠. 지금 현재 위치상 이 정도. 눈대중으로 적당히 배치시키면 돼요. 이번에는 전등을 해보겠습니다. 전등을 오픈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오픈으로 불러보겠습니다. Quick Selection 도구를 이용해서 전등을 선택을 합니다. Quick Selection을 드래그하면 그 드래그하는 위치에 같은 색상이 선택이 되는 거예요. 자, 드래그해서 선택을 합니다. 바깥쪽 배경 색상하고 유사하긴 하지만 드래그하면 전체적으로 색깔이 잘 선택이 되고 가운데 중앙에 있는 글자는 실제 시험장에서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원 크기를 조금 더 늘려서 대가로 오른쪽 대가를 눌러서 원 크기를 좀 늘려서 가운데 있는 글자 부분도 빠짐없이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이 다 됐으면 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선택한 전등 부위를 해당 파일을 띄어낸 다음에 드래그해서 현재 파일로 전등만 가져옵니다. 전등을 가져왔으면 해당 파일은 필요가 없으니까 종료하고 저장할 필요가 없겠죠? 해당 전등을 좌우대칭하고 회전시켜서 문제에서 제시한 위치에 맞게 조정합니다. 컨트롤 T. 좌우대칭할 때는요, Edit에 Transform에 Flip Horizontal 이걸 쓰는 게 좋죠. 크기를 조절하거나 회전할 때는 모서리에서 Shift를 누르고 회전 조절합니다. 크기 조절.
자, 그리고 회전도 적당히 회전시켜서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 미세 조정할 때는 방향키를 이용해서 조절하시면 되고, 자, 포인트가 오른쪽에 이 전등의 일부가 가려져야 되고 여기 위에 고리 부분이 가려져야 되죠.
올해 7월 1일
약간은 좀 더 크게
그래서 제가 7월 1일 이전에 입주야.
아래쪽으로 좀 더 내려서
이건 제2주택 무주택 거예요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평소 입장에서는 100만 원만 받는데 10만 원 주니까 한 말이지.
자, 어느 정도 맞았으면 엔터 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전등에 레이어 스타일이 들어가 있어요. 레이어 스타일은 오른쪽 끝부분에서 더블 클릭해서
20만 원 매입했는데
전등의 레이어 스타일은 6번 그림에는 레이어 스타일이 이너 글로우가 들어가 있어요. 이너 글로우를 선택하고 일반적인 옵션을 바꾸지 않아도 되지만 전등은 약간 글로우의 사이즈를 약간 늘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어려워, 이게.
오케이.
제가 그래요? 네. 그래서
다음은 유니콘입니다. 유니콘도 같은 요령으로 유니콘 부분을 선택해서 갖고 와서 유니콘의 뿔 그리고 유니콘의 발 부분의 색깔을 보정해 주셔야 됩니다.
안 돼요.
유니콘은 5번 그림이죠. 5번 그림을 오픈으로 열어서 Quick Selection으로 역시 선택을 해볼게요. 원의 크기는 작게 하고 선택할 화면은 약간 크게 하고 유니콘의 위쪽부터 Quick Selection의 원 크기를 줄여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드래그하면 선택이 되죠. 화면은 전체 영역을 보면서 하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선택이 됐으면 해당 파일을 뜯어서 역시 이동 도구로 유니콘을 드래그해서 현재 화면으로 가져옵니다. 가져왔으면 유니콘 파일은 필요가 없겠죠? 종료하시면 되고요.
자, 유니콘의 크기도 완성 결과 화면처럼 크기를 줄입니다. 컨트롤 T, 유니콘의 크기를 줄이고요. 아래쪽으로 옮겨줍니다. 가이드 선을 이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눈대중으로 적당히 여러분 줄이시는 거예요. 세부 위치를 조절할 때는 방향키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 뿌리 여기 기자하고 가까이 있죠? 뿌리 기자하고 가까이 있게. 유니콘의 크기를 적당히 지정할 때 뿌리 기자에 가까이 갖게. 조금 작나요? 약간 더 크게. 엔터. 적당히 적당히 하는 겁니다. 왜냐면 여기에 시간을 많이 들이면 안 되기 때문이죠. 글자 레이어는 항상 레이어상으로는 상단에 있는 게 좋습니다. 제일 꼭대기. 글자는 항상 꼭대기에 있는 게 좋아요. 모든 디자인의 위쪽에 있는 거기 때문에 글자의 위치도 가운데로 옮길게요. 자, 이제 유니콘의 색상을 바꿔보겠습니다. Quick Selection 도구를 이용해서 유니콘의 뿔 부분을 선택을 해서 이미지의 Adjustment의 Hue and Saturation으로 붉게 왼쪽으로 Hue를 왼쪽으로 조정하고 Saturation을 올려주고 오케이. 선택 영역을 취소할 때는 Select에 Deselect. 다시 한번 아래쪽에 발 부분이죠. 발 부분도 역시 선택을 해서 이미지의 Adjustment의 Hue and Saturation Control U입니다. Control U 파란색으로 바꿔주고 오케이. 선택 해제는 Select의 Deselect.
자, 끝으로 custom shape를 그려볼 건데 모양 도구를 그릴 때 각각 문제에서 제시한 내용이 5번 Shape Tool 모양 도구를 이용해서 집 모양과 타일 모양을 만드는데 집 모양을 만들 때 색깔, layer style과 불투명도가 주어졌고요. 타일 모양의 경우에도 색과 layer style이 주어졌습니다. 각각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집부터 해보면 layer의 위치는 유니콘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지금 온 layer를 선택을 하고 custom shape 모양 도구에서 자, 위쪽에 모양 도구의 종류, 모양 종류를 옵션이죠. 여기 shape 도구를 선택하고 모양 종류를 집 모양을 선택을 합니다. Shape는 닫고 자, 그려주는 거는 한 유니풀 뿔이 요 정도죠? 요 정도 위치니까 요 정도 위치. 여기 상단, 왼쪽 상단에서 아래로 오른쪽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Shift는 중간에 Shift를 눌러줍니다. 집이 바닥에 닿을 정도까지. 자, 색상은, 집 모양의 색상은 006699로 주어졌어요. 해당 썸네일을 더블 클릭하는 거죠. 더블 클릭해서 006699. Layer style은 오른쪽 끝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해서 stroke 주어졌습니다. Stroke 2픽셀이고요. 색깔은 FFCCCC, FFCCCC 색깔, 집 모양의 색깔은 FFCCCC, 굵기는 2. Opacity 불투명도는 60%, 여기 layer에서 불투명도를 지정합니다. 60%.
그림의 위치는
자기가 포기를 생각하면
오른쪽에 끝부분이 숨겨지게 되어 있죠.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할 때 마우스 이동도 있지만 Shift 오른쪽 방향키를 이용해서 위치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정말 되게 잘 봐요.
다음 마지막으로 위에 있는 shape 모양을 찾아서 그려보겠습니다. Custom Shape를 선택하고
시장이나
shape 모양에서 집 모양 근처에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선택을 하고
왜 안 해요? 안 했어요. 그래서 외국에 나오는
오른쪽 상단에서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합니다.
나중에 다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상대방이 메인 있죠. 없죠.
굳이 Shift를 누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얘는
네 개요. 자, 예를 들어 여기가 홍보라고 하겠습니다. 네이버라든가
Ctrl T 눌러서 크기는 적당히 다시 조정해 줄 수 있고요.
왜 그랬단 말이에요.
타일 모양의 색상은 CCC입니다. 위에 큰 게 하나 있고 밑에는 대칭시켜서 아래쪽에 하나가 더 있는 거죠. 조그만 거. Layer style과 색은 같기 때문에 먼저 얘를 완성을 하고 그리고 얘를 복사해서 밑에 대칭되게 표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은 메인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저랑 거래를 꺼려한단 말이에요. 지금처럼. 빨리 포기해라. 물론 어떻게 지금처럼은 다양한 포기 나오는데
자, 색깔은 CCCC. 색깔 지정할 때는 해당 썸네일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색상 바꿀 수 있죠. CCCC, CC. Layer style은 오른쪽 끝부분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해서 Inner Shadow, 내부 그림자 효과를 줬고요. 옵션은 따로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해당 개체를 복제해서 Ctrl J, Layer via Copy 복제했고요. 이동 도구로 이동해서 Ctrl T, Shift 눌러서 회전하고 모서리에서 Shift Alt 누르고 축소, 적당히 축소시켜서 엔터, 위치 이동. 자, 배치시켜서 마무리합니다. 완성된 파일을 저장하는 것은 우리 처음에 저장하시는 게 좋은데, 자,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파일을 save as. 처음에 저장할 때는 원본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수험번호 대신 우리 오늘 날짜를 쓰고요. 2021년 오늘은 12월 06일, 수험번호 빼기 여러분 이름 홍길동 빼기 문제번호 2번, 원본 파일인 PSD 파일로 한번 저장하겠습니다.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JPG 파일로 한번 저장하고, 퀄리티는 최대로, baseline, standard. 한 번 더 저장할 때는 PSD 파일을 축소해서 저장하셔야 되죠. 자, 이미지 사이즈 10분의 1로 축소한다라고 했어요. 40에 50, 10분의 1로 400에 500을 10분의 1로 축소한다. 40에 50 사이즈로. 밑에 Constrain Proportion이 체크되어 있으면 한쪽만 바꾸면 한쪽은 알아서 바뀝니다. 고리죠? 3개 체크된 상태에서 OK 하시면 됩니다. 축소판 저장은 PSD 파일로 저장하는 거니까 덮어 씌워서 저장하시면 되겠죠. Save. 결과 파일은 GTQ 폴더에 저장을 하시는 건데, 원본 크기는 JPG 파일 400에 500짜리, 10분의 1로 축소판 40에 50짜리는 PSD 파일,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을 제출하시면 됩니다.